치아를 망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글을 읽어주신 분들은 치아를 망치는 음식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. 건강한 치아는 오복 중 하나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요합니다. 특히 치아에 문제가 생겨 치과를 방문하는 것은 누구를 막론하고 싫어할 것입니다. 항상 모든 질병이 그렇듯 발병 후 치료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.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치아를 망치는 음식을 미리 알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와인은 크게 레드와인과 화이트 와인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레드 와인의 경우 섭취 시 치아의 색을 변질시킬 수 있고 화이트 와인에 함유되어 있는 산은 치아 표면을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. 와인을 마신 후 빠른 시간 안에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육류를 우려낸 육수의 경우 기름기가 있어 치아 표면에 붙기 쉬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치아의 배열이 고르지 못한 경우 미세한 곳까지 파고들며 국물에 포함된 염분이 산성 성분을 증가시켜 충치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말린 과일에는 수분이 없으며 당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치아에 잘 들러붙게 됩니다. 치아에 들러붙은 과일은 세균을 발생시키는 경우가 많으므로 섭취 후 입을 헹궈주고 양치질까지 해주면 더욱 좋습니다. 오렌지나 레몬 등 감귤류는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산 성분이 많아 치아의 에나멜을 부식시키거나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절인 채소는 산 성분이 높으며 당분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 치아에 좋지 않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 산성을 중화시킬 수 있는 치즈나 무설탕 껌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돼지나 소, 닭 등 육류 양념 소스에는 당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다량 섭취 시 치아색의 변질 및 치아 조직이 파괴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적당한 섭취 및 섭취 약 20분 후 양치질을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. 알약을 삼키기 어려워하는 경우 이용하게 되는 씹어먹는 비타민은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치아에 잘 달라붙습니다.
또한 젤리와 같은 맛을 내기 위해 설탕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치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. 땅콩과 같은 견과류나 마른 오징어의 경우 단단하고 질긴 음식의 경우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. 평소 충치가 있는 경우 이런 음식류를 섭취하다가 치아에 충격이 가해지면 치아가 깨지거나 부서질 수 있습니다. 얼음처럼 단단한 음식을 깨물어 먹는 행위도 좋지 않습니다. 다량의 당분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 주스는 입안에 있는 박테리아와 결합하여 증식될 수 있습니다. 섭취 시 최대한 치아와 접촉되지 않도록 빨대를 이용하는 것이 좋으며 섭취 후 양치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과일에 함유되어 있는 풍부한 섬유질은 씹어 먹는 과정에서 치아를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섭취 후 치아 표면에 남아있는 당분으로 인해 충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과에는 당분과 함께 사과산이 함유되어 있어 치아 부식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포스트도 같이 읽어보시는 거 어때요? 정력을 강화하는 음식 11가지 아직 모르신다면 정력을 강화하는 음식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성들의 큰 관심사 중 하나인 정력은 남성의 자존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까닭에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10가지 체크하자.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. 이 문서를 전체적으로 읽어주시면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. 간은 해독 기능, 소화 시스템, 면역 기능 등. 물 많이 마시면 좋은 점 12가지 실천해보자. 물 많이 마시면 좋은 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을 읽고 나면 물 많이 마시면 좋은 점을 알아두시는 데에 좋을 것입니다. 우린 몸은 성별과 나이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 약 50 치아를 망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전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다면 위의 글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